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바깥쪽 구 번 빅스마트가 조금 뒤쳐져 있고 안쪽에 삼 번 강남불청객과 오 번 제이모션 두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. 뒷선에는 일 번 라스트피치와 육 번 짜릿한 자유, 바깥쪽에서 칠 번 블루인디와 팔 번 킹다이아, 외곽에 구 번 빅스마트까지 치고 나오고 하위 그룹에는 이 번 바이킹하트와 사 번 황후 최강이 뒤쳐져 있습니다. 삼 번 강남불청객이 단독 선두입니다. 일마신차 벌려내는 삼 번 강남불청객과 서승훈 기수, 오 번 제이모션과 정정희 기수가 이 위로 따라붙고 바깥쪽 삼 위로는 팔 번 킹다이아와 문세영 기수, 안쪽 사 위로는 일 번 라스트피치와 임다빈 기수입니다. 한가운데 육 번 짜릿한 자유와 씨씨원 기수, 바깥쪽에는 칠 번 블루인디와 송재철 기수, 외곽의 구 번 빅스마트와 빅토르 기수까지 한대 뭉친 가운데 하위 그룹에는 이 번 바이킹하트와 여전히 사 번 황후 최강이 최하위로 달립니다. 삼 번 강남불청객이 여전히 선두, 그러나 이 위는 바뀌었습니다. 팔 번 킹다이아와 문세영 기수가 이 위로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일마신 반마신차까지 좁혀 나오는 두 마리 격차, 구 번 빅스마트가 어느새 삼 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단독 사 위로 쳐져 있는 오 번 제이모션과 안쪽 일 번 라스트피치, 육 번 짜릿한 자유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삼 번 강남불청객과 서승훈 기수가 선두 유지한 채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만 두 마리 격차 아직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. 팔 번 킹다이아와 문세영 기수, 그러나 안쪽에서 힘을 내면서 격차를 벌려내는 삼 번 강남불청객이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. 안쪽 선두 벌려나가는 삼 번 강남불청객, 즐거운 여정의 동생입니다. 삼 번 강남불청객과 서승훈 기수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. 육 번 짜릿한 자유와 씨씨오 기수가 종반 이 위까지 치고 나오고 삼 위로는 이 번 바이킹 하트가 삼 위까지 추입해 나옵니다. 삼 번, 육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삼 번 강남불청객과 서승훈 기수.